안녕하세요, 쫀득이 삼촌입니다. 오늘은 요즘 인터넷상에서 쫀득쿠키라고 되게 유명하다는데 삼촌도 쫀득쿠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럼 쫀득쿠키 만들러 가보자. 자, 일단 불부터 올리고 버터 두 덩어리 녹아봅시다. 이래 맞지? 그 텔레비 유튜브 이래 하던데. 자, 이제 마시멜로 듬뿍. 너무 많나? 됐다, 됐다. 얼마야, 얼마. 마시멜로 녹아봅시다. 어, 벌써 타나? 불 좀 낮출까? 이게 탈지군요. 자, 얼마? 됐나? 한 번 더 할까? 됐다, 됐다, 됐다. 이거 생각보다 쉽네요. 맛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집에서도 쉽게 만들 수 있겠는데요. 냄비가 더러워져서 그렇지. 엄마한테 혼나겠어. 와, 냄새. 냄새 벌써부터 살찌네. 아, 냄새, 와. 이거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겠네요. 살 엄청 찌겠는데? 탈라나? 자, 불을 최대한 이제 낮췄어요. 뭐 해보면 늘겠지 뭐. 이제 넣자, 넣자, 넣자. 더 놔도 뭐, 이거 타고 난리 나겠네. 먼저 두 가지를 할 겁니다. 후르츠링. 듬뿍 듬뿍. 끌까? 불 껐습니다, 이제. 불 끄고 이제 섞자. 섞어서 다 만들었는 것 같은데? 후르츠링 너무 많이 넣었나? 어이씨, 너무 많은데? 그럼 까자 먹는 기분인데. 색깔도, 이 색깔 아닌데, 때려본 거. 자, 요거 망했다. 막, 대충 합시다. 요거 틀이 있는데, 안 되겠다. 얘 틀 하기에는 너무 아깝다, 망해서. 근데 색깔이, 와, 이 맛없는 색깔 됐네. 냄새는 맛인데, 색깔은 맛이 없는데. 자, 말아볼까요? 말까? 팰까? 말까? 패자, 패자. 아, 뜨거워라. 오, 뜨거워. 잠깐만, 잠깐만. 너무 뜨겁다. 장갑. 이거는 망한 것 같아서 그냥 이 상태로 해가 냉장고 속 넣고, 요거 프라이팬 씻고 삼촌이 한 번 더 해볼게. 아, 이거 쉽다 그러는데 안 쉽네. 불을 너무 세게 했는 모양이네. 오케이, 이따 볼게요. 이거 확인할게. 이따. 끝. 삼촌 이번에 제대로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 좀 불을, 아까 불을 너무 세게, 원인이 불이 너무 세게 했어. 삼촌 마음이 급해갖고. 자, 버터 녹았습니다, 이제. 마시멜로.
너무 많이 넣으면 되겠지? 자, 탈지분에 넣을게요. 얼마? 얼마 할까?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자, 한번 섞어보자. 오, 이번에 색깔. 오씨, 냄새 벌써 살찌네, 또. 우리 오늘 살 많이 찌겠네요. 아, 이번엔 좀 잘 될 것 같다. 느낌 좋다. 오, 좋은데. <laughs> 아까 전에 시꺼먼 거 보다가 이거 새하얀 거 보니까. 아이, 참. 감회가 새롭네. 녹아라, 녹아라, 맛있게 녹아라. 아, 얘 지금 약불로 해야 되네. 이런 보는 사람도 참고해서 약불로 해야 돼. 아까 삼촌처럼 센 불로 하면 다 타. 오씨, 살아있네. 요번에는 첵스. 아까는 그거였는데 지금 첵스. 조금 맛으로 만들어 봅시다. 듬뿍 듬뿍. 요만하면 안 되겠나? 됐다, 됐다. 이 너무 과하다고 좋은 게 아니더라고, 해보니까. 요만해. 오씨. 오, 야, 이거 맛있겠다. 아, 이제 불 끄고. 자, 이제 틀 어디 갔뿐노? 아, 틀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삼촌 틀 찾아야 돼. 자, 옮기자. 자, 이제 붓고 모양을 만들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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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뜨거웠으니까 이제 장갑 끼고 하자, 장갑 끼고 하자. 아까 그 뜨겁대. 여기, 이럴까? 이러면 되나? 이쁘게 해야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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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드디어 냉장에 넣었던 다 된 것 같아서 가져와 볼게요. 이거는 망했던 거, 망했던 거. 얘는 느낌이 좋은 거. 일단 잘라볼게요. 상태가 어떤지 볼게요. 망했던 거 먼저. 이거 먼저 할까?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거 망했던 거. 이거 전체적인 외관. 오, 대박. 어. 조심, 조심, 조심. 어. 이게 틀에 넣으면 안 되네? 안 되겠다. 틀에 넣지 말지, 다음에 할 때는. 이거 째지네. 누가 봐도 망한 거, 잘 된 거. 딱 다르죠? 단면 이제 잘라서 이제 먹을 수 있도록 한번 해보자. 이게 보니까, 일단은 한번 잘라볼게요. 오, 좋아, 좋아. 느낌 소리 좋아. 먹기 편하게 좀 짧게 짧게 자를게. 학생들 먹기 편하게. 오, 맛있을 것 같아. 유튜브 보니까 이거 쭉 늘어나더라고. 그거 한번 해봐야지, 마지막 한 개는. 하고, 얘 빼놓고 얘도 자를게요. 어머나, 우와. 안 잘린다. 봤지, 봤지, 봤지? 망한 거, 아, 너무 굽으면 이래, 너무, 와, 이건 뭐야, 이거 돌인데. 우와. 우와. 이게 안 된다, 실패 맞지? 이건 뭐, 그 이빨 나가겠는데, 뭐. 우와.
우와, 이 칼 날 다 나가겠다. 이거는 뭐 안 잘라도 되겠다. <laughs> 지하라 잘라도. 아, 이건 뭐 돌멩이 비슷한데. 오, 됐다. 이거는 뭐 안 먹어도 뭐 됐다, 됐다. 차라, 차라. 자, 이제 요거 한번 보면은 한번 해볼게요. 이게 이렇게 해야 되나? 쫀득하게 딱 늘어나더라고. 아이고, 아이고. 요런 식으로. 오! 이거 뭐야, 치즈야, 뭐야, 이거. 자, 요거 성공. 실패 한번 해볼까? 안 된다. <laughs> 실패. 어찌됐든 맛은 있겠네요. 이따가 우리 친구들한테 한번 먹어볼게요. 자, 하나씩 먹어보고 맛 좀 평가 좀 해주세요. 하나씩 먹어봐. 두 개 먹으면 안 돼. 먹어봐. 어떤 느낌이야? 그냥 맛있어?
이건 쫀득쿠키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팔면 사 먹을 것 같아.
아, 팔면 사 먹을 때 알았어. 먹고 맛 어떤지 하나씩만. 또 옆에 삼촌 뜯어놨지? 먹어봐. 영원히 맛 먹어보고.
맛있는데요?
그만 먹어. 뭘 자꾸 먹어.
아, 그래. 그냥 먹어.
야, 그만 먹어.
아, 진짜 맛있어요. 아, 이게 중독성 있어요.
마지막, 마지막. 많이 사 먹을 것 같아. 한 번 먹으면 계속 먹을 것 같아.
맞아? 알았어.
이거는요, 이분하게 보여요. 합격입니다.
아니, 먹지 말라고.
자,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먹어봐.
나는 왜 안 줘?
공인이라서 찍히면 안 돼.
하나씩 먹었어?
마지막.
이 새끼들 이거 두 개 먹지 마. 그만 먹어. 하나씩.
김치, 김치.
자, 니네도 하나씩 먹어. 하나씩.
감사합니다.
자, 나연이 맛이 어때? 어때?
맛있어요.
야, 지우야, 니도 이리 와 먹어. 야, 니네 그냥 가면 어떡해? 맛이 어때?
맛있어요.
맛있어? 알았어, 알았어. 지우야, 이리 와. 야, 예원이 어때, 맛?
맛있어요.
맛있어? 윤서는 맛 어때?
맛있어요.
맛있어? 다희는?
맛있어요.
야, 그게 다 맛있어요. 그냥 끝이야.
정말 맛있어요. 파는 것 같아요.
한가. 민서는 맛 어땠어? 아, 다 맛있어? 야, 지우야, 니도 하나 먹어.
어디에?
쫀득쿠키 요새.
빨리 먹어라.
야, 너네 맛 어땠어?
얘 가면 먹어요, 진짜.
맛있어. 자, 하나씩 더 먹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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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다 먹어야겠다.
자, 하나씩 더 먹어. 야, 이거 팔면 니네 사 먹을 거야?
네. 아니요. 아, 먹어, 먹어.
이제 끝. 다 먹었네. 하나, 둘, 셋.
안녕.
좋았어.
김밥 주세요, 김밥.